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를 맺어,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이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입니다. 오늘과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해서 그동안 설교해왔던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은 요한계시록의 결론이자 성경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어떤 책이든지 결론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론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그 책을 제대로 안다고 할 수 없는 것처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내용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장은 계시록 전체의 결론을 말하기 전에 이십일 장에서 설명했던 새 예루살렘, 즉 천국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설명하고 있었다면 이십이 장의 전반부는 새 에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에덴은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된 에덴 동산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에덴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선물이고 완벽한 장소의 상징임과 동시에 잃어버린 낙원, 소위 실낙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역사적으로 여러 사람들이 성경의 에덴 동산의 실제 위치가 어디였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고, 세계 곳곳, 특히 중동과 아프리카의 특정 장소를 과거의 에덴 동산의 자리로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상에서의 에덴은 사라졌습니다. 세상 어느 곳도 낙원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낙원에서의 삶을 바라지만 물리적인 장소에서의 낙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죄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최초의 인간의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쫓겨난 이유는 그들의 범죄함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본래의 목적은 그들에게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아닌 스스로 만들어낸 기쁨을 추구하다가 영원한 기쁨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고 다시 영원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앞으로 우리가 가게 될 그곳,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그곳이 하나님께서 처음 주셨던 에덴과 같은 곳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천국을 에덴의 회복으로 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생명수의 강입니다. 에덴 동산에는 네 개의 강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강은 에덴에서부터 흘러나와서 동산 전체를 적시고 그곳에서부터 세상 곳곳으로 흘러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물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자 그 자체가 생명입니다. 물이 없이는 생명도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왔다는 것은 그곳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명이 주는 모든 풍요로움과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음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계시록 이십이 장에 나오는 새 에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의 강은 이제 동산이 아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부터 직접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시는 성령 하나님과 그분의 모든 충만한 은혜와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이 생명은 유한한 것이 아닌 무한한 생명, 즉 영생이며 단지 목숨만 가지고, 조금 심한 표현으로는 목숨만 부지한 채 영원히 산다는 시간적 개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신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에덴 동산의 회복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생명나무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는 생명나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가장 중요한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생명나무였습니다. 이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 에덴 동산 중앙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상징함과 동시에 그것을 먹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실제적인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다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신 이유를 창세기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간이 에덴 동산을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버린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잃어버렸던 생명나무를 천국에서 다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의 생명나무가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와 이름은 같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열두 가지 열매를 달마다 맺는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나무는 한 가지 열매밖에 맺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일 년에 한 번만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생명나무는 매달 다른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늘 새롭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에덴, 에덴의 생명나무는 그 열매의 효능에 관해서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천국의 생명나무는 그 잎사귀가 만국의, 만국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이 있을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새 에덴이 최초의 에덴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옛 에덴의 중앙에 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한다는 것은 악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악이 에덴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에덴에는 더 이상 어떤 악도 존재하지 않고 앞으로 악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도 없습니다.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다시는 저주가 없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빛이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 어느 곳에서도 조금의 어두움조차 죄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름이 적혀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사람 존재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지상에서 가장 큰 거룩함을 가졌던 모세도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얼굴을 모든 사람이 보게 될 것입니다. 완전히 거룩한 상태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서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계시록, 계시록 이십이 장이 에덴의 회복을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기쁨의 동산 에덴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범죄로 인간은 에덴에서 쫓겨났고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위대하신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고 승리하셨고 결국 처음 그분이 계획하신 인간 창조의 목적을 온전히 이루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처음 창조하실 때 그 목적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처음부터 온 세상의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범죄한 인간은 수많은 것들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환경의 절대적인 지배를 받고 같은 인간에 의해서 지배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다스림만을 받으며 모든 것을 다스리는 존재로 왕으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폐할 수 없고 그분이 세우신 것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성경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온전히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죄와 악이 강하긴 하나 하나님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의 방해에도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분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다는 것을 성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씀은 영원한 진리입니다. 결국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요한계시록 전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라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그 믿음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치시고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내일 있을 열린 찬양 예배 가운데 큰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째로 이번 주일과 다음 주일에 있을 신입 집사 교육을 통해 신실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시고 회복될 에덴에 대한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사람의 눈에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반드시 이루시며 그 계획을 완성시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또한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